안녕하세요. 용문숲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투자용으로 좋을 법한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양평읍 현장에 나왔는데요. 투자용으로 향후 가치 상승도 기대될 뿐 아니라 시내 인근 삼 킬로미터 이내에 역이나 마트, 은행, 병원, 관공서 모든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 보시면 빌라 새로 지어진 것들도 보여지고요. 시내하고 가까운 위치적, 지리적 접근성도 좋을 뿐 아니라 전면 이 차선 도로와 거의 십구 미터가량이 붙어 있어서 원룸 등의 다가구 주택을 지으셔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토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땅 백구십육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바닥면적 칠십팔 평까지도 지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앞 이 차선에는 오수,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가구 주택이나 원룸 등 건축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 비닐하우스 왼편부터 쭉 포함해서 우측까지 약 십구 미터가 전면으로 붙어 있어요. 뒤로 긴 땅의 모습을 갖고 있고요. 현재는 텃밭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 차선 군도로에 접해 있고 양평시내 차량 오 분 거리, 이렇게 접근성이 좋을 수가 없어요. 어, 최근에 이 도로가 이 차선으로 넓어지면서 보상받은 금액이 평당 백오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서 매물을 의뢰하셨고 급매에 가까운 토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계로 해서 앞쪽 비닐하우스까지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백구십육 평 알땅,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형 토지 그리고 수익형 토지 찾으시는 분들은 꼭 답사해 보시길 권하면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티비였습니다.